네, 안녕하세요. 제주에서 온 박경호입니다. 네. <laughs> 저는 청년 gap year보다는 이제 우리가 너무나 하고 싶은 일들을 많이 갖고 있는데 당장 우리가 어떻게 선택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실은 제주에서도 제가 오늘 이런 자리가 생긴 걸 알고 제주 청년 네트워크에서도 제가 너무 하고 싶은 일들이 많은 친구 중에 한 명이고, 그리고 이런 기회를 또 언제 제가 한번 가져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제가 이제 제주 청년 네트워크를 대표해서 나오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 우리가 다양한 일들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때 이게 제 고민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넘어가게 됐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 시절에 많은 선생님들과 어르신들이 저희에게 너는 나중에 무엇이 되고 싶냐, 뭘 하고 싶냐라는 질문을 엄청 많이 해주시는데요. 하지만 이 질문에 있어서 선뜻 대답을 할 수 있었던 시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많은 친구분들도 그런 거에 공감을 하고 있고요. 왜 우리는 이렇게 공감을 하지 못하고 있을까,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있을까라는 고민을 해봤을 때 과연 무엇이 문제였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정작 우리에게 무엇을 하고 싶으냐고 물어보시는 선생님들은 저희에게 수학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만 가르치고 영어 단어를 외우라고만 했던 것 같습니다. 우연히 이제 웹서핑을 하다가 재미있는 영상을 하나를 보게 됐어요. 유튜브에서 혹시 근대 교육을 재판합니다라는 이제 제목을 치시면 아마도 이 영상이 나올 건데요. 한 6분 정도 영상이니까 나중에 시간이 되시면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혹시 차를 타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우리가 흔히 쓰는 이제 스마트폰 다들 갖고 계시죠? 예, 150년 전과 비교했을 때 150년 전에 차는 과연 어땠을까요? 그리고 150년 전에 전화기는 과연 어땠을까요? 하지만 150년 전의 교실과 지금의 교실은 너무나도 똑같죠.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교실을 보면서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맞이하고 있고 새로운 미래를 맞이하고 있지만 150년 전과 다를 바 없는 주입식 교육을 계속 받고 사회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입한 사회에는 너무나도 다양해진 사회로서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아졌죠. 뭐 3D 프린터로 내가 만들고 싶은 이제 제품들을 만들 수 있고, 드론을 편하게 살 수 있어서 드론을 갖고 항공 촬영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SNS를 토대로 많은 분들이 사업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쉽게 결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양해져 가는 사회만큼 우리가 선택을 해본 적이 없이 우리에게 온 거는 불안한 사회였기 때문이죠. 그 한 번의 선택이 우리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우리는 경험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쉽게 선택을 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우리는 우리가 잘하는 공부를 또 하고 있더라고요. 예, 제가 대학을 들어가는 게 당연한 것처럼 느껴졌고, 대학을 들어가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고, 그리고 취업 준비, 취업 고민도 해야겠죠. 근데 이제 취업 준비를 하는데 제가 대학교에 들어갔을 때 5년 전 선배가 보던 책을 다시 물려받아서 책을 보고 있고요. 5년 전 선배가 준비하던 자격증 시험을 저 역시 또 똑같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세상은 변하는데 우리는 선택보다는 정답을 찾는 방법만 계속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제 조금 많은 청년들이 그래도 여행도 다니고 이제 조금 타 지역 활동도 하면서 조금 다양한 경험을 추구는 하고 있지만 우리가 가장 편하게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독서조차도 이렇게 사치라고 이제 최근 기사들은 내비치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탐색을 하기 위해서, 우리 미래를 탐색을 하기 위해서 어떤 고민들을 갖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함부로 탐색을 경험조차도 쉽게 할 수 없는 그런 심적 부담감이 있을 거고, 그리고 학교 공부도 해야 되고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취업 준비까지 해야 되는 시간적 부담감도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적 부담감의 용기를 갖고 시간을 어떻게 해서든 쪼개가지고 조금 새로운 경험을 모색하려고 해도 가장 큰 걱정이 또 남아있죠. 우리는 숨을 쉬는 것조차도 비용이라고 하죠. 이런 상황에서 과연 청년들이 무엇을 경험할 수 있을까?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탐색을 할 수 있을까? 네, 이런 고민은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최근 제주에서도 청년들이 겪는 사회 진입 문제를 갖고 이제 이슈가 되면서 다양한 청년 정책들이 올해에도 생겨났습니다. 그중 저는 오늘 대표적으로 소개해주고 싶은 게 제주 청년들의 gap year 프로그램인데요. 이 gap year 프로그램은 아까 말했던 세 가지 부담감 중 자본적 부담감을 저희에게 상당히 많은 부담감을 떨쳐낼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숙소, 활동비를 지원해주는 비용적 부담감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경험에 쉽사리 다가갈 수 있도록 장벽을 제거해주는 그런 이제 특강 및 워크샵도 제공해주고요. 진로 체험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들이 이제 이런 부담감이 사라지자마자 많은 제주도의 청년들이 이 프로그램에 신청을 했고요. 이 프로그램은 이제 신청이 마감이 되고 이제 저 모집 인원이 마감이 돼가지고 아쉽게도 다음을 기약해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예, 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함이 생겨나는 지금 사회에서 이제 저희 청년들에게 문제지를 푸는 것보다 문제지를 푸는 것처럼 정해진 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정해진 공식과 대비해가지고 이제 공식조차도 저는 사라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청년들이 그 어느 때보다 하고 싶은 일이 많아졌고 많아진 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스스로의 정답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의 정답을 찾기 위해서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해보면서 찾아가야 합니다. 스스로 정답을 찾을 수 있는 탐색의 기회가 지금 우리 청년들에게 필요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